로지텍 G102IC 2세대 LIGHTSYNC 게이밍 유선 마우스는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경쾌한 클릭감과 안정적인 조작감으로 FPS 게임에서의 만족도를 높여주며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과 적당한 무게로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RGB LIGHTSYNC 기능은 G-Hub 소프트웨어를 통해 개인 취향에 맞게 커스터마이징 가능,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데스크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내구성이 뛰어나고 유선의 안정적인 입력을 제공하여 가성비 좋은 게이밍 마우스를 찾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구매자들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다 며 디자인과 편의성 모두 만족스럽다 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